반갑습니다. 오늘은 도면 컬러링 기초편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저장 및 출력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일단 작업된 파일을 저장을 할 거예요. 컨트롤 S를 누르시고 원하는 곳에 저장하시면 확장자명 피에스디로 저장이 됩니다. 이 피에스디로 저장된 파일은 편집할 수 있는 모든 속성들을 다 가지고 있는 파일이지만 우리 결과물을 전송하기 위해서는 한 장의 파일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확장자명 제이피지 파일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단축키 컨트롤 시프트 S 누르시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나옵니다. 자, 여기 형식을 누르시면 저장할 수 있는 확장자명들이 쫙 나오죠. 제이피지 선택하시고 파일명 적으시고요. 저장 누르시면 제이피지 옵션이 나오는데 어차피 제이피지 파일 특성상 가장 가벼운 파일로 저장되기 때문에 품질은 최고로 하셔서 저장 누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에이쓰리로 작업된 파일을 에이포로 바꾸어 가지고 저장을 해볼게요. 이 부분을 잡고 당기셔가지고 놓으시면 이렇게 창으로 떨어져 나오고요. 파일의 상단 정보가 기록된 이 바에다가 마우스 커서 두시고 오른쪽 마우스 키 누르시면 명령창이 뜹니다. 자, 이미지 크기를 누르시면 새로운 창이 뜨죠. 여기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은 다 같은 정보예요. 지금 작업된 파일의 크기를 나타내는 건데요. 윗부분에는 픽셀로 표시한 부분이고 아랫부분은 센티미터랑 해상도를 나타냅니다. 중요한 건 여기 비율 제한인데 이 부분이 체크가 되면 이렇게 링크 표시가 뜨죠. 이 말은 어느 한 부분의 치수가 변하게 되더라도 나머지 부분이 같은 비율로 변한다는 이야기예요. 크기만 변하지 이미지 자체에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자, 폭을 에이포 사이즈인 이십일 센티미터로 바꿀게요. 해상도는 링크가 걸려있지 않기 때문에 이백 변하지 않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하면 해상도까지 링크가 걸리거든요. 이 부분은 고급 강좌에서 다시 한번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확인 누르시면 에이포 사이즈로 줄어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출력을 해볼까요? 단축키 컨트롤 누르시고 P 누르시면 됩니다. 친절하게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작업은 가로 방향인데 미리 보기는 세로 방향으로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가로 방향으로 바뀌고 스크롤 바를 내려가지고 출력 정보를 보니까 자, 에이포 사이즈의 해상도 이백 확인하시고요. 인쇄 누르시면 출력이 짜잔! 자, 이번 시간을 마지막으로 기초 강좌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강좌는 도면 컬러링을 위한 꼭 필요한 명령어만을 배우는 명령어 강좌 시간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하실 거죠? 다음 강좌에서 뵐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